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뉴욕입니다. 뉴욕. <laughs> 죄송하고요. 여기에 부대찌개 맛집이 있다고 해서 또 찾아왔습니다. 아니 그리고 제가 여기 사장님께 촬영 허락을 받는데 진짜 너무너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여기는 꼭 와야겠다 해서 오늘 방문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친절한 것도 되게 친절하신 거지만 후기가 너무 좋아요. 동네 맛집이라고 유명이 자자합니다. 가성비도 넘친다고 하는데 얼마나 맛있는 부대찌개 맛집일지 한번 뉴욕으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뉴욕이었습니다. <laughs> 가볼까요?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뉴욕 길을 걷다 보면 입구가 나옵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뉴욕 부대찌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뉴욕 부대찌개 식당 내부로 들어왔고요. 들어오자마자 인테리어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 앞에 콜라병도 그렇고 굉장히 뉴욕 감성의 인테리어예요. 그리고 밖에는 야외 테라스에서 먹을 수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메뉴판을 보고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판을 보면은 부대찌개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 밖에 사이드 메뉴도 굉장히 많은데 저는 기본에 충실하겠습니다. 오늘 기본 부대찌개, 뉴욕 부대찌개를 먹을 거고요. 근데 또 보면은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요즘 부대찌개도 어디 가면 보통 10,000원 넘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기본 부대찌개가 7,900원입니다. 1인분에. 그럼 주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저 뉴욕 부대찌개 4인분이랑 그리고 치즈 계란말이 하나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공깃밥은요?
공깃밥은 일단 하나만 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부대찌개가 나왔고요. 반찬들도 나왔어요. 반찬은 어묵볶음, 무말랭이, 마카로니 샐러드, 배추김치예요. 일단 끓기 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햄도 굉장히 푸짐하게 들어가고 위에 치즈랑 양념, 이거 콩 이름 뭐였더라?
통조림 콩.
그래, 통조림 콩. <laughs> 아, 이거 기억 안 나네, 왜? 아, 맞아요. Baked bean. 아, 사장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아, 콜라 못 참지. 끓는 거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
네, 많이 뜨거워요.
감사합니다. 네. 모양 이쁘다. 자, 여러분 계란말이도 나왔어요. 치즈 계란말이고요. 사장님께서 모양 되게 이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사장님 뚜껑 열어도 되나요?
네.
우와. 부대찌개는 푹 끓여줘야 돼요. 햄 육즙이 국물에 벨 때까지. 치즈 계란말이 먼저 먹어볼래. 와, 체다 치즈.
맛있다. 네, 반찬으로만 밥 먹어도 한 공기 먹겠다. 부대찌개 국물 맛 좀 볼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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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얼큰하고 칼칼하고 제대로 났어요, 국물이. 이쯤 되면 될 것 같아. 와, 자, 여러분 보이세요? 건더기가 미쳤어요. 소세지도 진짜 듬뿍 들었고 당면에다가 야채에다가 와, 햄 봐. 햄폭탄이다. 부대찌개는 자고로 햄이 맛있어야 돼요. 소세지랑. 맛있어. 와. 아, 진짜 씹을 때마다 햄 육즙. 와. 와, 아니 국물이 진짜 진해. 밥이랑 비벼서 김치 올려야지. 종류별로 지금 다 먹어봤는데 햄 종류도 한 세네 가지 들어가는 것 같은데 햄이 다 맛있어요. 무말랭이 올려서.
계란도 한 입. 햄 추가요. 아니, 아까 사장님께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4인분인데 양이 너무 적어 보이는 것 같다고, 양 많은데 이러시길래 지금 끓이고 나서 제가 먹었잖아요. 양 많아요. 사장님 양 많아요.
네.
<laughs> 아까 걱정하시더라고. 야, 무말랭이 진짜 맛있다.
약 올리고.
약 올리는 거야. 진짜 맛있어. 부대찌개랑 같이 이렇게 말아 먹으면. 사장님, 라면 사리 넣을 건데 여기다 그냥 육수 이렇게 넣으면 되나요? 라면 사리.
끓고 넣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끓기 전에 이렇게 넣어두는 거야. 사장님한테 여쭤볼까? 사장님, 라면 사리는 끓고 넣는 건가요? 아니면 끓기 전에 먼저 넣나요?
저는 끓기 전에 넣는데요. 손님들은 바글바글 끓어야 될 때 넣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사장님은 어떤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다 맛있어요.
아, 맛있긴 한데. 근데
너님은 라면 먹고 내니까 너님이 틀린 거야.
아니야, 끓기 전에 넣는 게 맞아. 부대찌개 라면은. 사리 같은 거는 끓기 전에 넣는 게 맞아. 그래야 간이 골고루 잘 배. 너무 맛있어. 점점 배 나오는 거 기분 탓이냐?
보이는데.
가만 있어봐. 나 김먹갱 오늘도 물 조절을 실패했지.
진짜 먹방 한 4년 했.
<laughs> 내가 먹는 걸 4년 했지 요리를 4년 하진 않았어.
와. 와. 자, 이제 후식으로 라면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적당히 잘 뱄어요. 국물 걸쭉해져가지고. 와. 아, 옷 잘못 입고 왔어. 와. 적셔 먹기.
자꾸 배 쳐다보게 돼. 아, 그래도 이렇게 배가 나와야 인간적인 거야. 너님 친화력 100%. 계란말이 마지막. 계란말이 진짜 촉촉해. 아, 면치기 할 때마다 코에 다 차. 코에 쳤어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뉴욕 부대찌개에서 맛있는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와, 진짜 부대찌개가 국물도 굉장히 진하고 그리고 햄이랑 되게 잘 어우러져가지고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그리고 반찬도 하나하나 굉장히 부대찌개랑 조합도 좋고 맛있었고요. 계란말이도 너무 부드럽고 고소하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시고 와, 진짜 세상 친절하세요. 여러분 꼭 오세요. 너무 친근해요.
저희 밀키트도 나왔는데 한번 보세요.
아, 진짜요?
네.
사장님 여기 체인점 아니죠?
체인점 아니에요.
아, 정말요?
네.
체인점 아니신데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네.
와, 여러분 제가 방금 먹은 부대찌개가 이렇게 밀키트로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 광고 절대 아니고요. 내돈내산이고요. 이거 검색하면 나오나요?
네, 네이버에 검색하면
아, 네이버에 뉴욕 부대찌개 검색하면 나오나요?
네. 네.
여러분 그렇다고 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거 주머니에 넣어가면 되나?
네. 넣어가시면 돼요. <laughs>
<laughs> 아, 여러분 계산 다 하고 갈게요. 아이, 공짜는 안 되지.